이제 남양주시에서는 마을 공동체 사업을 매년 운영을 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시비하고 도비하고 이렇게 매칭 사업이에요. 매칭 사업으로 해서 항상 매년 초에 공고를 해서 이제 연말까지, 그러니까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업하시고, 그러고 나서 그게 일 년짜리 사업 끝나고 내년도에 또 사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은 무조건 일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하고 정산하시고 내년에 또 이렇게 또 시작하시고 이렇게 하는 건데, 요번 연도는 이제 이월 육일부터 공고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월 육일부터 이월 이십육일까지 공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요번에는 이제 작년이랑 조금 틀려진 점은요. 요번엔, 어, 저희가 분야가 좀 여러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뒷장을 보시면, 예, 뒷장을 보시면 분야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에코랑 공동체 활동 분야, 공간 조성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분야밖에 없었어요.
음.
근데 요번에는 저희가 여섯 개 분야로 하고 개소수도 사실은 늘어났어요.
어,
왜냐하면 그 지금 제가 어제 그렇지 않아도 경기도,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에서 이제 담당자들 저처럼 이렇게 마을 공동체 사업 담당하는 이제 주무관들 모여서 이제 회의하고 그랬는데 삼십일 개 시군에서 예산 늘어난 데가 다섯 손가락 안에 꼽아요. 그렇게 없어요. 그러니까 사업, 마을 공동체 사업이 다 줄었어요. 예산이. 전체적으로 다. 근데 저희 지금 늘었어요.
어,
왜냐면 애초에 저희가 이제 예산을 딱 세웠었는데 저희가 작년에 어, 마을 공동체 역량 강화 교육에서 수다학교, 수다학교를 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사 주를 했었거든요. 근데 시장님이 마지막 날 사실 저희는 초대 안 했거든요. 왜냐면 시장님 오시면 저희는 실무자는 힘들어요.
불편하지?
사실 솔직히 말해서 막 세팅하고 준비하고 막 이래야 되니까.
이해가 가요.
예, 그래서 초대 안 했는데 어떻게 아셔갖고 어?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셨어요. 오셨는데 그때 너무 좋으셨던 거예요.
어,
공동체 분들도 되게 반응이 좋고 막 저희 전혀 안 짰거든요. 근데 공동체 분들이 호응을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 막 박수 치시고 그러니까 막 시장님이 갑자기 막 그 단상에 내려서 내려와서 어 앉아갖고 막 얘기하시고
음. 업, <laughs> 업이 됐지. <laughs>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예산이 늘었어요.
음, 어,
그, 그때 잠깐만 중요한 게 있어.
어.
그때 누가 질문하는지 기억나요?
아유, 그때 선생님도 질문하시고 그다음에 또 우리 대혜옥 선생님 되게 여든 넘으신 선생님 계세요.
그거. 그렇지. 공동체 예산에 대해서 내가 질문했었지.
근데 그 선생님이 시낭송 하셨어요 또.
어,
그러니까 근데 그게 다 짜지는 않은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된 거예요.
어머.
응, 그래갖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예산이 늘었어요.
약속을 지킬까 했는데 지켰어.
어.
그래서 예산이 사실은 사천이 늘었어요. 공동체 사업 사천이면 저희가 보통 기본적으로 오백만 원짜리 사업이 이제 기본이니까 그러면 벌써 여덟 개가 늘은 거예요.
와우. 삼십 퍼센트. 음, 사천이면, 음,
근데 이게 여덟 개 그러면 적게 느껴지시겠지만 지금 삼십일 개 시군 보면 다 줄었어요.
어,
그러니까 시사업, 시 백 퍼센트 사업을 다 안 해요.
음,
예산을. 마을 공동체 사업을 다 줄어버리고 그냥 도하고 매칭 사업만 하는데 저희는 시 백 퍼센트짜리 사업이 늘었어요. 사천만 원이.
음,
도사업은 똑같고.
음.
그렇게 해서 요번에 좀 사업비가 늘기도 늘고 시장님도 관심도 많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는 좀 분야를 조금 세분해서 나눴어요.
음.
그래서 분야를 좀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면요. 먼저 일 번 그 마을자치 분야가 있어요.
뒤.
예, 여기, 여기 일 번 여기가 마을자치거든요.
아, 거기 난 뒤도 있네.
예, 그리고 앞에도 조금
응, 뒤.
예, 같이,
제가 설명 써놓긴 했는데, 예, 예. 그냥 칸 보시면 저희 마을자치 같은 경우는 어, 주민자치회, 주민자치위원회 다 읍면동마다 있으시잖아요. 음. 이제 거기 주민자치회건, 주민자치위원회건 거기랑 공동체랑 같이 연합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연합해서 사업을 그 지역 마을에 필요한 사업을 하는 거. 근데 꼭 주민자치회건, 주민자치위원회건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공동체 하나랑 연합.
음,
그래서 두 개 이상 공동체예요.
음,
그래서 그거는 사업비가 천만 원이에요.
음,
어, 저기, 예, 천만 원. 천만 원에서 다섯 개에서 지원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저희가 나눔 활동 분야가 있거든요.
좀 크고.
그래서 나눔 활동 분야는 공동체에서 이제 공동체 활동으로 물품 같은 거 생산하시는 데가 있어요.
음,
뭐, 근데 그 물품 가지고 나눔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개인 무슨 뭐 어린이집도 괜찮고 뭐 공공시설에도 그렇고, 근데 가능하면 뭐 나온 자원봉사센터나 뭐 복지재단의 희망케어센터 이런 식으로 해서 공공시설 쪽으로 해서 나눔하시는 거.
음.
나누는 범위는 이동 수도 여기 여기.
남양주시죠.
아, 남양주 전체
남원시 전체.
어, 전체도 돼요.
음,
아무데나 멀어도
예, 그럼요. 남양주시면 돼요. 남양주시면 되고.
음. 거기 꽃차를 만들어서 나눠도 되고.
음. 대신에 일회성 사업보다는 좀 정기적으로, 왜냐하면 이렇게 공동체 분들이 모이셔서 무슨 활동으로 무슨 예를 들어서 뭐 나무 액자를 만드셔서 그거 가지고 무슨 이렇게 그 사진, 영정사진 뭐, 뭐 이렇게 무료로 해서 그것도 같이 나눔하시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정기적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그거는 사실은 안 돼요.
음, 음,
물품을 사서 하, 나눔하는 거는 아니고 공동체에서 그거를 같이 제작하시면서 그 활동이 중요한 거거든요.
만들어야만 제작.
같이 모이시는 활동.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음, 기성품 구입은 안 되지만 그렇게 해서 나눔 활동 분야. 또 그것도 돼요. 나눔 활동 분야가 꼭 제, 그 물품 말고도 재능 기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교육을 하는, 어디 가서 이렇게 교육을 하고 이런 것도 돼요.
음.
근데 단 이제 교육 같은 걸 하실 때 강사비는 지급이 안 돼요. 공동체, 공동체는 구성원들이 강사비가 안 되지만 그 나가셔서 하시는 그런 뭐 비용들 있잖아요. 가서 뭐 강의를 하시면 뭐 뭘 책자를 살 수도 있고 물품을 구입할 수도 있고 뭐 간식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비용들을 이제 활동하실 때 쓰실 수는 있어요.
그게 나눔 활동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죠. 나눔, 재능 기부도 나눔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재능 기부, 물품 기부도 되고 봉사도 되고요. 봉사활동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가-, 나의 활동을 좀 지역에 나눌 수 있는.
그럼, 어, 그러면 이, 이 사업 활동비 내에서 이걸 준비를 해서
경비, 경비로
그렇죠, 그렇죠.
경비로, 이 경비로 해서
쓰.
무료로 제공을 하는 거고, 뭐, 그러니까 어쨌거나 공동체는 좀 없어요.
뭐, 그럼,
단 그런 건 있어요. 만약에 저희가 물품 같은 걸 샀는데 구성원들끼리 나눠받지는 않고 그거를 뭐 아름다운 가게나 어디나 이런 데 기부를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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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럼 기부 영수증을 주시거든요. 그런 걸로 나중에 증빙하시면 되기도 하고요.
만약에 뭘 만들, 같이 만들기 위해서 재료가 필요하신 재료 구입도 들어가고.
음.
예, 이게 다 들어가죠.
그렇죠, 그렇죠. 어, 재료 구입 들어가죠.
음,
그래서 그렇게 만드신 결과물을 뭐 지역에 나눔을 하시거나 뭐 복지센터 같은 데다가 기부를 하셔도 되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상품권, 뭐 도서 상품권 이런 현금성으로 기부하시는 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눔 활동 분야가 있고 활동 분야가 있어요.
음,
요거는 청년들이 미성년자 청년도 가능해요.
미성년자도 가능하다고요?
예, 예. 그 대신에 그러니까 이거는 청년 활동 분야는 저희가 구성원이 열 명 이상이거든요. 공동체 구성원이. 그 대신에 칠십 퍼센트 정도는 청년 청소년이 돼야 돼요.
음.
칠십 퍼센트는 기본.
어,
그리고 그 대신에 저희가 공동 그 고유번호증을 할 때 성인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열 명 기본이니까 거기서 칠십 퍼센트 한 일곱 명 정도는 청소년, 청년, 그 다음에 세 분은 성인이 해서 공동체 고유번호증을 만드시면 되는 거고.
선돌 대안학교 같은 데가 딱 맞겠네. 그죠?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청년 분야에 그 활동을 하시는 이 청소년, 청년 활동도 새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 특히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공동체 사업이라는 거는 자부담이 항상 있어요. 오 퍼센트에.
음,
그래서 오백만 원이 저희가 사업비로 지원을 해드리면 오, 이십오, 이십오만 원 자부담, 공동체에서 자부담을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사업비로 해야 되는데 이 청년 활동 분야는 자부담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저희가 사백만 원, 어, 사업당 사백만 원 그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마을 미디어 분야가 또 신설이 됐어요. 그래서 마을 미디어 분야는 지금 한 개소만 딱 뽑을 거예요. 이거는 한 개소만 딱 뽑는데 요거는 오백만 원짜리 사업인데 요거는 이제 마을 활동 소식지나 뭐 영상 등 마을 미디어 제작하는 그런 공동체가 지원하실 수가 있어요. 단 요거는 이제 자기네들 그 마을 미디어 사업도 있지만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사업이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도 저희 선정된 마을 공동체들 활동 있잖아요. 그런 거를 조금 뭐 수, 영상을 찍으시지 뭘 하셔서 저희 성과 공유회 때 영상 나가잖아요. 그거를 조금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마을 공동체 활동 속에 미디어 제작이 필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외에는 나머지는 자기네 사업을 하시되 미디어에 관련된, 마을 미디어에 관련된 내용을 기획을 하셔야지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딱 한 팀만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오백만 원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오 번 공동체 활동 분야인데요. 공동체 활동은 주제가 따로 정해져 있진 않고 작년부터 계속 해왔던 그 분야예요. 그래서 씨앗, 줄기, 열매 이렇게 세 단계로 저희가 나눠요. 그래서 씨앗은 오백만 원 지원이고요. 줄기는 칠백만 원, 열매는 천만 원이에요.
이백이 오른, 아, 어? 칠백?
오백, 칠백, 천.
천, 천 아니었어요? 이, 이 단계가?
천, 천.
이 단계 천.
이 단계는 칠백이에요. 오백, 칠백, 천이에요.
아, 아, 잘못 알고 있었구나. 내가 <laughs> 천인 줄 알았어.
예, 저희 작년이랑 똑같고요.
<laughs>
오백이 씨앗?
네네, 씨앗이요. 어, 단 공동체 활동은 이제 장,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씨앗으로 활동하셨던 공동체들이 있어요. 그 한 번 했던 데는 단계를 업해서는 갈 수 있어요. 높여서 갈 수 있지만 씨앗 단계를 하셨던 분이 다시 씨앗으로 들어오지는 못하세요.
음.
그러니까 내가 작년에 했던 사업을 했으면 단계를 높여서는 갈 수 있다. 그리고 작년에 만약에 씨앗 단계를 하셨어요. 근데 지금 보면 우리 나눔, 마을 미디어, 그 다음에 이것들 있잖아요. 뭐 마을자치, 청년활동, 이거는 가능해요. 그거는 가능한데 단 공동체 활동 분야만 글로 들어오실 거면 자, 새로운 단계 말고 두 번째 하시는 사업분들은 단계를 업하셔야 된다. 그래서 줄기를 하셨던 분들은 열매로만 들어가실 수 있고.
한 단계.
근데 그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 이거 공동체 활동부 사업은 경기도하고 사업비를 같이 매칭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주민제안 공모 사업이라는 거는 한 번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단계가 없으면 작년에 하셨던 분은 못해요. 근데 이제 저희 남양주시에서는 아무래도 공동체 분들 한 번만 하고 하는 것보다는 좀 지속적으로 활동하실 수 있게 일부러 단계를 나눈 거예요.
음. 아, 그러셨구나.
어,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이제 세 번까지 가능한 거지.
음.
모르겠네.
이 공동체 활동 분야는.
씨앗, 줄기, 열매.
그렇죠. 세 번, 근데 세 번 이후로는 이제 못 하시는 거지만, 세 번까지는 가능하지만, 원래 원칙적으로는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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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기도에서는 원래 경기도의 사업비를 가지고 하는 거는 원래는 한 번이다.
이거 어떻게 보면 배려네요. 세 번까지 할 수 있는.
그리고 좀 지속 가능하게.
음,
공동체들도 성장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업 한 번에서 끝나는 것보다는 계속 좀 성장할 수 있게.
음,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요렇게 작년부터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씨앗이라는 게 씨, 씨 뿌려서 나오는 것만 되는 거야.
음. 아니, 아니요. 그냥, 그냥 저희가 일 단계 이름을 그냥 씨앗이라고 이쁘게 진 거예요.
이름을. 아, <laughs> 난 씨앗만 뿌려야 되나?
그래서, 어, 그래서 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했는데 그냥 이름을 씨앗, 줄기, 열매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줄기는. 아, 아, 결론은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 재작년에 한 것 같은 꽃, 꽃
공동체 활동, 음, 꽃, 꽃
음.
심는 것과 같은 행위?
심는 뭐 그런 거?
꽃, 심- 꽃 심는 거 그것도 만약에 작년에 하셨으면 좀 이제는
꽃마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음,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이제 계속 그냥 예를 들어서 계속 우리 동네 옆에 화단에 꽃만 심으시면 이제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는 그 꽃을 심어서 우리 마을에 무슨 문제가 해결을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무로 만든, 어, 맞아.
그게 이제 성장하는 거지. 계속 꽃만 심고 나무만 심어서 그러면 그게 사실 나중에 관리가 또 안 돼요. 그런 것도 있고 심는 거 외에는.
예를 들어서 꽃을 심었어.
음, 음,
재작년에.
음,
그런데 이번에는 그 이쁜 꽃만 이렇게 이렇게 심었으니까 이제 겨울이면 시들어. 근데 아무것도 없어.
음, 음,
그럼 예를 들어 올해는 가로수를 만들어 보자.
나무를 심어?
음, 음.
가로수 길. 예를 들어서 그런 거 돼요?
그거는 우선은 그 가로수길을 만 어떤 사업을 하시려고 그러면 지금 그거 같은 경우는 그 부지 있잖아요. 법적인 문제도 좀 필요해요.
길, 길가에
길가에도 나무를 함부로 못 심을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
어.
음,
그러니까 그것 그거를 먼저 가능한지 거기다가 나무랑 뭐 꽃이랑 이런 거를 심는 게 가능한지 그거를 우선 여부를 조금 확인하셔야 되겠네요.
알아봐야 돼.
근데 이왕이면 저희가 옛날에 이제 선생님 아시겠지만 마을 가꾸기 사업 이런 게 보면 저희가 이제 환경 개선해서 그런 사업들이 조금 많긴 했었어요.
음, 음, 음.
이제 뭐 꽃하고 뭐, 어, 뭐 자갈도 좀 하고 막 이렇게 막 그런 게 많았는데 이제는 이제 그런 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주민들이 같이 해서 그 좀 생각하면서 지역 문제 해결에.
예를 들어, 음. 지역 문제가 정말 우리 심각한 지역 문제가 있거든요.
음, 음,
요 우리, 우리 종, 종지울 마을에 오래된 지역 문제인데 그것도 가능한지 모르겠다.
음. 음, 무슨 지역 문제인지는 제가.
<laughs> 대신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일단 전체적인 설명을 좀 듣고 그다음에
네네네.
음.
세부적인 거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는 조금 단순한 뭐 뿌리고 심고 나눠주고 이런 거보다도 우리가 좀 고민을 해가면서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런 사업을 했을 때 어떤 불편한 부분이 조금이라도 개선이 된다?
예.
그러면 안, 개선이 완전히 안 될 수 있겠죠. 그 개선을 하려고 어떤 시발점을 만드는 조그만 진짜 모임이라도 어, 그런 걸로 좀 고민을 이제는 하셔야 돼.
시작만 해도.
어, 그렇게 해서 사업을 하시면 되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공동체 활동은 씨앗, 줄기, 열매 설명드렸는데 요게 작년이랑 똑같긴 하나 달래. 열매가 작년 같은 경우는 공동체하고 공동체하고 연합이었어요.
음,
근데 요거는 연합을 안 하셔도 돼요.
아,
아,
한 개 공동체가 경험 이 회 이상의, 이 회 이상의 사업 경험이 있으면 한 개 공동체가 들어와도 돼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연합이었거든요. 근데 요번 하나 단 구성원 모임이 스무 명 이상 돼야 돼요.
음.
열매만 스무 명이 씨앗이랑 줄기는 열 명.
예, 열네 명. 어, 그거는 열 명이고 열매만 스무 명 이상이에요.
활동이 뭐가 필요해요? 명수? 명수?
아니, 작년 활동.
단체 연합도 가능한 거죠. 그러면 공동체 연합.
단체도 가능하신데, 그러니까 다 연합을 가능하니까 어떤 공동체 두 개까지 들어오셔도 되는데 이름만 들어오시는 공동체는 안 되고 확실히 역할이 신청서에 보여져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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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이거를 열매를 할 때 왜 스무 명을 했냐면 열 분, 기본 열 분이서 천만 원을 핸들링하는 게 쉽지도 않고 너무 이게 사업의 의미, 사업이 그냥 열 분이서 그 이 천만 원의 사업비를 가지고 그 모임에서만 활용이 되는 거예요.
음,
모임에서 역량 강화하고 모임에서 어디 체험 가시고 조금 더 확대해서 하자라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공동체 연합도 연합을 하시는 거 좋아요.
음, 음,
근데 확실히 보여줘야 돼, 역할이.
음, 음,
이 공동체는 어떤 사업, 천만 원에서 어떤 일을 할 거고, 요 사업은 어떤 사업을 할 거고, 그게 확실히 보여진다 그러면 연합도 가능하다.
음,
당근 뭐, 뭐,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되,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동체 활동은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
음,
그래서 개소수는 저희가 지금 표시는 안 해놨어요. 공고에도 땡땡으로 나갈 거예요. 개소수는 안 찍어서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만약에 열매가 지금 좀 많이 들어온다. 근데 저희가 이제 신청해보니까 이분들이 역량이 있다. 그러면 가능하면 그 들어오신 분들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이거를 박아놓지를 않았어요. 일부러.
음.
왜냐하면 사실 열매는 개소수가 되게 작아요. 예산이 있기 때문에 되게 작은데 일부러 그렇게 안 박아놨어요. 좀 역량이 있는 팀은 좀 더 개소수에 상관없이 좀 더 많이 늘려주자. 그 의미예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개소수가 있어요. 공동체 활동은 세 가지 씨앗, 줄기, 열매를 다 합치면 꽤 돼요. 수량이. 수량이 꽤 되니까 요거는 자유롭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공간 조성.
공간 조성은 요거는 이제 천오백만 원짜리 사업이에요. 요거는 뭐냐면 공동체들이 활동할 수 있는 거점 공간의 시설 공사비예요.
음,
시설. 공간을 지어주는 게 아니고 있는 공간,
음, 모일 수 있는 공간.
음,
음,
있는 공간. 그러니까 유휴, 근데 대신 저희가 가능하면 개인이 소유한 거는 안 하려고 그래요.
음,
유휴, 공공 건물이나 이런 유휴 공간을 안에 비어져 있는 공간에 이제 공동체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게 그 안에 인테리어나 이런 시설 같은 것들을 저희가 지원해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천오백만 원이에요. 근데 요것도 자부담은 있어요. 오 퍼센트. 최소 오 퍼센트예요. 그러고 또 이거는 삼 년 동안 그 공간을 오픈을 하셔야 돼요.
음.
공동체들 다 같이 쓸 수 있게, 공유할 수 있게.
그렇다면 이거 지금 공간 조성은 이제 어떤 음, 공간을 뭐 건물 뭐
음. 음.
공적인 장소지 사적인 장소가 아니라
이라든지 이런 뭐 어떤 공간이라든지 예를 들어 그거를 아무나 와서 하- 해라라고 하는 거야.
음, 음. 그렇죠. 완전히 오픈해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그 그러기 위한 이제 조성을 하기 위한 기금이야.
삼 년 동안. 그죠? 안에, 안에 실내, 실내 시설 공사비.
안에 어, 뭐 의자도 필요하고 등등 예를 들어서
음,
그쵸. 근데 사실 그냥 의자나 이런 것들은 자산 취득이 돼버려요. 책상이나 이런 거는.
어,
근데 공, 이 공간 조성은 자산 취득할 수 있는 비용은 자부담만 칠십오만 원.
예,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사실 공간을 조성하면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뭐를 쓰-
책상, 의자,
그러면 그거를 이제 업체랑 해서 인테리어 공사에다가 같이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실, 시설 공사비가 물론 전기, 조명 막 이런 거 다 들어. 전기, 뭐 바닥 공사 이런 거 다 들어가요.
리모델링.
그러면서 안에 이제 인테리어도 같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같이 공사비에 같이 하시면 돼요. 근데 가능하면 자산 취득은 저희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왜 그러면 꼭 건물에만 건- 저기 이완되는 걸까?
실내만 돼요.
실내 안 돼요?
실외는 안 돼요.
공적인 건물만 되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그래서 이거를 작년에도 두 군데를 했어요. 작년, 재작년에 한 군데도 하고. 근데 어떤 데를 했냐면 작년 같은 경우는 아파트.
음,
아파트에 사실 아파트에 어떤 공적인 공, 아파트는 시설 장기 수선 충당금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걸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또 아니에요. 그래서 아파트가 되게 많이 사실 들어와요. 저희가 이거 하면
음, 네, 그렇죠.
음.
많이 들어와요. 근데 보, 아니요.
다 개인 소유 아닐까?
아파트는 공적인.
아파트에
음,
커뮤니티 공간 같은 거.
어 커뮤니티 공간이야 이런데.
그렇지, 그러겠지.
근데 그 커뮤니티 공간에서도 장기 수선 충당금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그거 그거는 아파트 공, 그 시, 거기서 해야 돼, 회사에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로 많이 내신 내세요.
음,
그래갖고 많이 떨어지죠.
음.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어 아파트인데 거기도 유휴 공간인데 거기는 완전히 이 지상층하고 일 층하고 중간에 약간 비어있는 위에 이렇게 막 펌프 지나가고 이런 비어있는 공간인데 공간이 엄청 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무슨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공간이 완전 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공간이었는데 공간이 엄청 큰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공간 벽에다가 문을 뚫었어요. 창문도 뚫고.
음.
그러고서 그 무슨 뭐 환기시설 뭐 하고 해서 했는데 저희는 이제 천오백만 원 지원 되잖아요. 엄청 돈이 들어가죠. 왜냐면 소방시설에 환기시설에 다 해야 되는 공간인 거예요, 거기는. 그래갖고 아파트 내에서, 아파트 내에서 주민들끼리 투표해서 주민들끼리 육십 퍼센트 이상 동의 받아갖고 아파트에서 돈을 모으셔갖고 충당을 하셨어요. 그래갖고 지금 되게 잘 됐어요.
음,
그래갖고 거기 지금 꿈의 학교, 꿈의 학교에서도 거기 쓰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공동체들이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비용은 딱 정해져 있는 건데 이제 비용이 이제 이런 유휴 공간은 많이 늘어나요.
음.
거기도 아마 삼천만 원 이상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공간은 주민들이 그렇게 가장 좋은 방향이기도 해요. 그래서 고, 가능하면 공공, 그리고 또 어떤, 어떤 데는, 음, 그 행정복지센터 작은 도서관 있잖아요. 음. 거기 일부분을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공동체 공간으로 한 데도 있어요.
음.
어, 그런 데도 있고. 그러니까 가능하면, 근데 개인 공간으로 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개인 공간은 저희가 조금 더 꼼꼼히 보긴 해요. 왜냐면 그게 너무 사적인 공간을 시설을 하셔갖고 시설을 하신 다음에 그 삼 년 동안 오픈을 하셔야 되잖아요. 오픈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말이 삼 년이지 삼 년이 그렇게 짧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 일 년 오픈해 놓으시고 나머지는 이제 사적으로 그 장소가 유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유휴 공간으로 이제 공공시설이나 아니면 뭐 동네에서 좀 동네에서 주민들끼리 무슨 예를 들어 상가 빈, 빈 공간 하나를 동네에서 연합회나 이런 데서 같이 임대를 해갖고 그렇게 하면 또 가능하긴 해요. 개인이 임대하는 거 말고 그런 것들도 하고 이렇게 해서 공간 조성 이렇게 요거는 저희가 딱 정해져 있어요. 네 개소만 딱 네 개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진행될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이월 육일부터 이월 이십육일까지 제가 저희 앞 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오픈되면 제가 톡방으로 물론 공고도 드리겠지만 그래서 요, 요번 연도는 요렇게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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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그냥 그 각 공동체에서 혹시 궁금한 거, 올해 계획하시는 것 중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계획하고 있는데 이런 거 가능하겠나 하는, 가능할까요?
아,
뭐 이런 부분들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저희 다 이렇게 많이 한 그 열 명, 열 명 중에 과반수 이상 그렇게 같이 이렇게 이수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근데 남의 집을 정리하러 가서 봉사식으로 가도 그쪽에서 거부를 하실 수 있어서 과정이 어떻게 선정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렇게 하면서 그 약간 정리수납 배운 걸 가지고 하면서 약간 거기다가 어, 저희 동네 그 쌀, 빵 봉사 가시는 분들이 그 빵이 지원이 끊긴다는 얘기를 들어서 반찬 나눔으로 해서 그 이걸 줄기로 가면 이 예산을 가지고 재료를 사서 반찬을 해서 뭐 이렇게 뭐 뭐지 냉장고 정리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줄기로 가도 될 만한 사업이 되는 건지 아니면 정말 나눔으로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해요.
음, 음. 지금 느낌상으로는 조금 더 신청서나 이거 좀 세부 계획을 좀 보긴 해야겠지만, 야, 이 어쨌거나 지금 작년에 정리수납 과정에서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재능을 또 이제 기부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반찬을 만드셔서 그거를 나눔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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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아무래도 나눔 쪽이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아, 이 줄기보다는 나눔 쪽으로. 아, 네, 네, 음,
제 생각은 지금 좀 그런데 조금 그거만 사업에 있다 그러면 나눔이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거기서 조금 더 플러스 돼서 또 다른 사업이 조금 더 들어간다 그러면 줄기 쪽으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씨앗에서 역량 강화 하셨던 걸 가지고 이제 거기서 더 연장이 돼야 되는 거죠.
씨앗에, 네, 네,
근데 거기서 더 역량 강화를 하셔서 더 이제 수업을 들으시는 것보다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걸 활용해서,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반찬 나눔은 사실은 나눔 쪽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반찬 나눔.
음, 혹시 나눔 활동의 그 정, 선택된 개소는 정해져 있나요?
음. 나눔 활동도 지금 서- 개소수는 돼 있긴 해요. 돼 있긴 한데 조금 유동적이긴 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나눔에서 저희가 뭐 열 개소를 잡아놨는데 너무 기획들이 다 좋아요.
음,
그래서 열다섯 개소가 들어왔다. 그러면 좀 나눔 쪽으로 비중을 좀 더 둘 생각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좀 개소수를 오픈을 안 하긴 하는데, 지금 기본 먼저 좀 얘기하면 지금 열 개소, 개소당 오백만 원.
음, 음, 네, 열 개.
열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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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기본 계획인데 늘을 수도 있어요. 줄 수도 있고.
음,
왜냐면 다른 쪽에서 또 너무 많이 들어왔다 그러면 좀 유동적이긴 해요. 이거 다 극비입니다. <laughs> 극비입니다.
<laughs> 네네.